뭐야, 본인만 시원한 자리에 있고.
아, 아 가까이 너무 부담스럽잖아. 자, 안녕하세요. 따뜻하고 뜨겁고 열정적인 남자 집드리티비 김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여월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십 층 건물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나와 있고요. 포룸과 합법 복층 식스룸이 되어 준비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룸은 지금 잔여 세대 다 나갔고요. 지금 한 세대 지금 돌아올까 말까 올까 말까 돌아올 것 같습니다. 해약세대로 지금 되는 부분이고요. 합법 복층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이곳은 원종역 도보 십 분 이용이면 가능하고요. 이 주변에 학교는 초, 중, 고등학교 다 있어서 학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녀 키우시는 분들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인천으로 출퇴근하신 분들도 교통 잘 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전시부터 가, 아! 여기는 평수가 사십이 평형이에요.
알겠어요.
어, 네. 가시죠. <laughs> Let's go!
<laughs>
집드리티비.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와 우드톤의 만남. 자, 허리 선반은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자, 하프칸으로 여섯 칸, 그리고 벽면도 화이트 유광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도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화이트 프레임으로 잘 되어 있네요. 자, 들어오세요. 첫 번째 방부터 갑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여기는 우주선 같은 <laughs> 중앙등이 있어서 이거 제가 좋아하는 등이에요. 이거 우주선 같은 뭔가가 이제 아들이 좋아할 것 같지 않습니까?
상상력이 풍부하시네요.
딱 누워있으면 어! 우주선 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녀분이 사용하기에 정말 괜찮아요. 여기에 어, 침대 놔두고 이쪽에 책상 놔두시면은 동선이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자녀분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한다, 잘한다, 잘하게 해주고 싶다. 자, 이쪽에 책장 만드셔가지고 여기 책 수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는 어 갑자기 생각 안 나지?
탄성 코팅.
어, 탄소 코팅! 탄소 코팅이 잘 되어 있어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진짜 정신이 없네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창문도 여유롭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하는 중앙등, 우주선 중앙등 어떠십니까? 임 실장님?
독특한 것 같아요.
그냥 그게 끝이에요?
어, 개성이 있습니다.
아, 너무 반응이 없는데?
아유, 좋습니다.
<laughs> 자, 어, 그런 거 해줘야 돼요. 자, 여기도 지금 너무 작은 지금 침대를 놔두긴 했지만 여기에 싱글 침대 퀸 사이즈까지 충분히 놔도 한 여기까지 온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여유롭게 뭐 책장이나 아니면 책상이나 컴퓨터나 아니면은 악기 좋아하시는 분들, 자녀분이 기타를 친다. 여기 기타, 피아노 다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번에 내 방에서 다 할 수 있어. 엄마 방 따로 줘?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방을 따로 줘도 돼요. 왜?
포룸이니까.
포룸이니까. 자, 여기는 자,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여기에 딱 이렇게 파놨어요. 와, 깔끔, 엄청 깔끔하지 않습니까? 이게 디테일한, 디테일한데 또 여기 내가 좋아하는 골드.
멋있어요. 근데 욕실이 진짜 넓네요.
여기는 폭도 괜찮은데 길이감도 엄청 괜찮아요. 그 타일도 지금 여기 벽면 타일이 어, 요거는 조금 촌스럽지 않은 조금 뭔가가 화사한 분위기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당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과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샤워 수전, 유리 칸막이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단차 시공 살짝 되어 있어서 여기 진짜 건식 습식 어, 충분하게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크니까. 자, 그리고 자, 유리, 아, 거울도 이거, 이거 정말 내 스타일이야. <laughs> 어, 어, 제가 여기 크죠.
화장실도 큰데 팀장님도 크시네요, 진짜.
내 스타일이야. 이거, 이거 왜 반응 안 해줘요?
아, 빨리 오세요.
자, 젠다소파 되어 있고요. 자, 세면대랑 변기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이보리 색상에 좀 요런, 저는 진짜 수납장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아래에도 공간 있고 거울도 있고 위에도 수납 공간 충분히 여유롭게 호텔식으로 수건을 딱 이렇게 말아가지고 두면 얼마나 좋게요.
말아서 드신다는 줄 알았어요.
아, 왜 그러십니까?
<laughs>
<laughs> 자, 거실도 정말 사십이 평답게 여유롭게 잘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소파 아트월 같은 경우는 여기나 여기나 상관없습니다. 내가 정말로 이런 진짜 거의 광폭 타일을 내가 아끼고 싶다. 이쪽에 티비 놓으시면 되고요. 소파 놔두시면 됩니다. 내가 실크벽지 쪽에 내가 뭐, 뭐 해도 상관없잖아요. 근데 이런 진짜 비싼 자재 같은 경우에 무타공 시공 들어가면 되는데 무타공 시공 비싸잖아요. 근데 그래도 하세요. 여기 하실 거면은 그래도 하시고요.
아, 집이 이렇게 큰데 해야죠.
아, 해야죠. 진짜로 너무 고급지게 잘 해놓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되어 있고, 자, 중앙에 자, 이거 실링팬 너무 시원해요. 이거만 하니까 지금 모든 방이 다 시원해서 제가 땀을 덜 흘리고 있어요. <laughs> 땀을 덜 흘리고 있고, 자, 밑에 바닥 같은 경우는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기가 막히게 진짜 일, 영 점 일 밀리미터 오차도 없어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라인 등까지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그대로 주방으로 가면 주방에도 우물형 천장으로 해놨어요. 그 식탁도, 아, 이거 자꾸 왜 그러지? 오늘 우주 같은데? 자, 우주선에 막 이거, 이거 뭐, <laughs> 어우, 장난 아니네요.
어제 뭐 스타워즈라도 보셨어요?
어, 여기에 이게 딱 칼만 있으면 <laughs> 될 것 같은데. 자, 식탁은 따로 빼놨어요. 아일랜드 식탁. 식사 여유롭게 하실 수 있게끔 사 인에서 드시면 정말 여유로울 것 같고요. 육 인에서 드시면 조금 불편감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사이드로 앉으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스 쿡탑으로 해서 삼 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세코로 해서 자, 후드 잘 이쁘게 디자인 잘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건 아이보리 색상인 것 같긴 한데 조금 뭔가가 어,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Tone down white.
톤 다운 화이트라고 이게?
네.
아이보리 아니야?
아니에요.
아이보리 무슨 색이야?
요런 색깔? 아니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어떻게 아이보리야? 그냥 그렇다고 할게요.
<laughs>
자, 주방창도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각 싱크볼도 정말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대형 냉장고 두 칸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 되고요. 비스포크 냉장고 충분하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없으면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없으면 구매해라.
요청하셔라.
<laughs> 아, 구매하시면 되죠.
아, 사주신다는 줄.
자, 세 번째 방입니다.
<laughs>
자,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 등은 똑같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한 곳은 제가 보기엔 여기는 옷방으로 사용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왜? 이쪽에 큼지막하게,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자, 큼지막하게 다용도실 나와 있어서 이쪽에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워시타워 설치한 곳에는 동선이 좀 편리할 수 있게끔 옷방을 꾸미시면 되는데요. 뭐 붙박이장을 하든 시스템장 하든 저희가 최대한 우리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저희도 한번 건축주한테 요청을 해서 최대한 지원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안방입니다. 자, 메인 안방 let's go!
Let's go!
Let's go! 자, 메인 안방은 정말 정사각형이에요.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열한 자, 열한 자.
자, 이쪽에 보시면 창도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답답할 때 여기 창문 열어놓고 환기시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임 실장님이 좀 많이 요즘에 엄청 장난 아니에요.
어떤 게요?
방구 엄청 심해. 어, 막 맨날 지리는 줄 알았어.
아, 그 비타민C 메가도스에서.
아니, 팬티 맨날 지린 것 같은데 맨날 안 지렸다고 하는데, 어, 지렸을 때 창문 열어주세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자, 그리고 자, 욕실로 갈게요. 여기는 부부 욕실도 거의 비슷하게 크기가 비슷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움푹 파놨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젠다이 선반이랑 뭐 벽이랑 이렇게 잘 해놨고요. 바닥은 미끄럼발 타일, 우드 톤으로 되어 있는, 와, 요것도 조금 괜찮은데?
멋있네요. 오, 멋있어요.
오, 고급스러운데?
네.
아, 내가 좋아하는 골드가 있어서 그런가? 자, 아무튼 세면대 변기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딱 집을 볼 때 골드, 골드를 많이 보나 봐요. 골드를 많이 보기 때문에 골드가 정말로 내 스타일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안 할게요. 자, 김 팀장이 지금 더워서 살짝 정신이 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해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점은 여월동에 나와 있고, 여기는 원종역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하고요. 사십이 평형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거실 사이즈든 방 사이즈든 포룸이긴 하지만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합법 복층, 내가 가족, 가족 구성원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합법 복층도 이런 디자인, 이런 인테리어의 똑같은 크기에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있으니까 꼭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김 팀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김 팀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